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어? 아니, 여태껏 내가 생각해보지 못한 말인데, 내가 교회에 다닌다고 다녔고 얼마 전 성장관도 했었는데 나만 모르고 있었나? 다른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데 왜 나만 모르고 있었지? 왜 한 번도 생각하지 못한 거지? 그때 충격은 수업 내내 집에 가서도 그리고 며칠 동안 굉장히 오래 갔습니다. 아, 맞아. 우리의 궁극적 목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야 라는 그런 생각을 깨닫게 되는 순간 세상이 달라져 버렸습니다. 찬송가가 왜 찬송가인지, 우리가 왜 사명감을 가져야 되는지, 그리고 만약 어떤 남자가 흰 두건으로 얼굴을 가리고 큰 칼을 들고 너 누구냐? 난 크리스찬이다. 그래? 충격까지도 조금은 이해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동안 나를 감싸왔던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는 능히 겪어낼 수 있는, 그렇게 크게 느끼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고 나니까 항상 구하기만 했던 기도가 하나님과 교통하려는 그런 기도로 바뀌게 됩니다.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야, 나 교회에 다닌다? 그러니까 오! 그러더군요. 나 일주일에 교회 3번 가. 어? 뭐라고? 예수님가 말합니다. 나는 앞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거야. 야, 그걸 이제 알게 됐어. 조용했습니다. 아무도 말을 안 했어요. 그러더니 드디어 미쳤고 제가 갑자기 광남이 된 거였습니다. 미친 남자 광남. 생각해보니까 제 아들이 만약에 난 이 친구들한테 난 우리 아빠의 영광을 위해서 살 거야. 그럴 일은 없습니다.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마음속으로 잘 다짐하고 우리가 실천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가장 구체적인 방법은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이다 였습니다. 사랑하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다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이니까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마치겠습니다.